아, 사업이 안 되는 라이플은 존나 구린데, 아, 구리진 않지만 조금 뭔가 부족한데, 제가 쓰는 빌드요. 뭐야? 이거 노베럭이요? 아, 노베럭이 어떻게 집니까? <laughs> 아, 어떤 어떤 거? 불매 팔라, 선불매 세컨 팔라. 아, 그거 개쌤, 못 이겨요. 인피가 몇번 썼는데 아이템이 좋지 않으면 못 이기더라고요. 아, 그런 거겁나습니다 그거... 휴머는 뭘해도쎄요등록 <놀람> 일꾼들 이렇게 많이 뽑을 이유가 없었는데, 아, 괜히 많이 뽑았네. 어차피 <놀람> 나무가 들 이유도 없는데, 적당히 뽑을요 <놀람> 아, 1군 숫자 너무 많다. 당한가? 누가 보면 진짜 초보 같은데. 오늘워크 처음 하는 친구처럼. 가자. 골드 okay. 약간 스타트에서 사신 정찰 가듯이 벌써 나왔어? 아 나올 때가 아 잘하네. 시티부터 고수의 향기가 물씬 풍긴다 이거. 아 휴먼한테 못이기는데 라이플맨으로. 휴먼은 디펜드만 해버리면 라이프이 못 들어가지고. 이거 또 애매해, 이거 죽, 죽이자. I saw. I saw. I saw. The What is 한양에 버튼이 잘못됐다, 친구. 아, 이안 되겠는데. 재밌는 맵에서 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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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거리가 짧아서 안 된다 이거 600여야 되는데 400여 확실히 짧긴 하네. 라이플맨 애매하네 이거. 이 삼립 때문 어차피 치는데. Okay. I'll take care of it. t h a n o t n k o go. I... go. Okay. I'll take care of it. I... Okay. I'll take care of it. u okay. I'll take care of it. All. o k a t o go. I'll take, I... okay. Time to go. I... Okay. I'll take care of it. I've got the beast in my sights. I'll take care of it. Kick d i 두두둥 두두두두둥. 이영화나 뽑아서 힐해주고 싶다.

뚫리질 않아. 어떻게 총이 방패를 못 들어 방패를 뚫고 들어가야지. 화살하고 그 뭐야 그 꼬챙이 정체를 알수 없는 그 분비물 뱉는 핀드권은 내가 막는 거야. 이해를 하겠다. 총은 막으면 안 되지. 이게 총을 막아 총을.

I. Okay. Orders, I'm your lord. I say the word. I'm your suitor. What, you what do you need? Yes, my You have a target. What do you need? I'm your suitor. I course. Orders. Say the word. I'm your suitor. What do you need? Orders. What do you need? say the word. What?

the grave, I'm your What do you need? I've the beast in my safe! You, yes, you, you, yes, you have a say target? I'm your shooter. You have a word. I'm your I'm lord. I 어이씨 나가시지 펜더 같은 거나 뽑지 나가시오 righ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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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사업만 되면 라이플맨이 인생 역전 된다 진짜. 아 oh, 개사기 안 뚫려 아 미친 아 이 것도, 반 사하 게주라 영웅 공 격도 핀드 사 기의 디펜드. 생각해봤는데 이거 예로 아이템 주운 다음에 팔아도 되잖아. 돈을 버는 게 중요하니까 미친 아이디어다. 와 oh, 나이트 가네 렛잇 포 액션 Aye, you need aye, aye. Say what the you word need? you need a force my attack. Under attack. aye Lord. You have a target orders let me at of what do you think time to go? Oh, word. My word you have a target I'm your sister say the word I Yes, my oh, word is all right Off I go then our forces are under attack aye. You need a so say the word aye, you need? I'll take care of it. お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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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겼다아이겼다 <laughs> 아, 이겼다. <laughs> 와, 영웅점수 따